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경상남도 거제시에 있는 토지, 지목은 임야입니다. 삼각형 모양을 하고 있고요. 현황 전으로 사용 중인 임야 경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다와 상당히 가까이 있죠. 바다 조망이 보이는 물건입니다. 상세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에서 입찰을 진행하는 경매 물건입니다. 소재지 주소는 경상남도 거제시 동부면 오송리 산 25-21번지고요. 지목은 임야입니다. 하지만 현황 전으로 밭으로 사용 중입니다. 토지 면적 54평 정도 되고요. 토지 전부 매각 물건입니다. 입찰 기일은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2023년 3월 6일 통영지원에서 입찰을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최저 매각 가격은 2171만 6천원입니다. 이 금액부터 입찰을 진행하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지목은 임야이지만 현재 전으로 사용 중이고요. 자, 생산관리지역, 자연환경보존지역, 자, 중로 1류 폭이 약 20m에서 25m 도로 접한 자연 취락지구에 위치하고 있는 임야입니다. 그래서 건축도 가능하겠죠. 자, 본건 공부상 임야이나 현재 대부분 전으로 이용 중이고 점유 관계는 알 수 없었음이라고 이렇게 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위성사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축소를 해 볼게요. 경남 거제시, 자, 거제도 서측 부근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물건지 좌측으로 2차선 도로가 접해 있고요. 모양은 삼각형 모양을 하고 있지만, 자, 대부분 전으로 사용 중인 그런 물건입니다. 바로 인근에 카페로 보이는 커피숍도 있고요. 전원주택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펜션 등도 혼재하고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무엇보다 토지와 바다와 상당히 가깝습니다. 직선 거리 150m가 안되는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바다 조망도 보일 거라 판단이 듭니다. 영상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지금 현재 이곳이 오늘 소개할 경매 물건이고요. 토지는 대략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 토지 앞쪽에 이렇게 나무가 식재되어 있고요. 밭으로 경작 중인 그런 모습입니다. 자, 도로와 지대는 비슷해 보이고요. 현재 밭으로 경작 중인 그런 모습이고요. 자, 물건지에서 바다까지 직선거리 150m 정도. 지금 현재 도로에서 바다가 보이죠. 자, 토지에서도 바다 조망이 보일 걸로 판단이 듭니다. 경매 물건이고요. 다음 주 월요일 2023년 3월 6일 통영지원에서 입찰을 진행하는 경매 물건입니다. 주변에 펜션, 카페, 전원주택이 혼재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삼각형 모양을 하고 있는 임야 경매 물건이었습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경남 거제시 동부면 오송리 산 25-21번지 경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